차원이 다른 방송 풍수명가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가정집을 돌로서 오랜 세월 장식한 특별한 집에 대한 풍수적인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먼저 풍수명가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빨간색 구독 글자를 한 번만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지금 보이는 이 돌집은 집 전체의 바닥이 돌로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이 집은 천구백칠십 년대 젊은 청년이 폐결핵에 걸려서 수양차 이곳 산중에 들어와서 치료를 하면서 남는 시간을 이 돌집을 만드는데 평생을 바친 그러한 특별한 사연을 갖고 있는 집입니다. 어, 지금은 나무도 굉장히 오랜 세월 동안 잘 컸고 돌들도 엄청난 양이 모두 다 장비를 이용하지 않고 인력으로 이렇게 다 만든 그러한 특별한 정원을 갖고 있습니다. 이 돌 정원 안에는 벤치를 비롯한 의자, 편의시설, 그리고 쉼터 등 다양한 목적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한 사람의 노력으로 이렇게 많은 면적을 이렇게 이룬다는 것이 보통 일이 아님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이 산골짜기에서 이렇게 많은 일들을 혼자서 해낸다는 그 집념은 대단한 것입니다. 이런 산중에 이런 돌로 된 이런 집들은 보통의 그 주거지에서는 찾아보기 어려운 그러한 희귀한 집입니다. 이 돌은 기본적으로 냉기를 품기 때문에 주거지에서는 너무 가까이 할 수 없는 그러한 것들입니다. 아, 이, 이 집은 음, 사람의 그 기운이 비교적 센 그러한 사람들이 여기에서 거주를 하면은 힐링의 그런 좋은 하나의 수단이 될 수가 있는 그런 장점도 지니고 있습니다. 현대인들이 이룩하기 어려운 그런 특별한 그런 장소이고 특별한 기운을 가지고 있는 그러한 집입니다.
근래 보기 드문 그런 주거지의 한 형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만, 자연스러운 그런 편안한 주거지로서는 볼 수 없는, 풍수적으로는 굉장히 기운이 센 그러한 주거지라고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. 감사합니다.